이찬원, KBS를 구하다. 시청률 침체의 끝에서 일어난 기적, 회장까지 울린 찬또의 황금 터치. 이건 더 이상 우연이 아니다. 그의 이름이 뜨는 순간 KBS의 그래프가 살아난다. 최근 방송가 전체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한 이유. 바로 가수 이찬원 때문이다. 그가 출연하는 예능마다 시청률이 치솟고 침체에 빠졌던 공영방송 KBS가 기사회생했다. 특히 최근 그가 깜짝 출연한 KBS 대표 가족 예능 슈퍼맨이 돌아왔다. The Return of Superman 편은 방송 직후 전국 시청률 13.8%를 기록하며 3년 만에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다. KBS 내부에서는 지금 그를 가리켜 살아있는 시청률 제조기, 공영방송의 구원자, 그리고 찬또, 이찬원, 위 황금터치라고 부르고 있다. 이번 방송에서 이찬원은 1일 게스트로 등장했다. 그의 등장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다. 오프닝 인사, 안녕하세요, 이찬원입니다. 한마디에 카메라 감독들조차 환하게 웃었고 시청자들은 SNS에 화면이 따뜻해졌다. 그가 나오는 순간 분위기가 달라졌다. 고 쏟아냈다. 그가 아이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방영되자 실시간 시청률은 순식간에 9.5% 13.8%로 급등했다. 이는 동시간대 MBN, SBS, JTBC 등 주요 채널을 모두 제치고 압도적 1위였다. 방송 직후 KBS 본사에서는 이례적인 광경이 포착됐다. KBS 회장이 긴급회의를 소집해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이건 단순한 시청률 상승이 아니다. 그는 KBS의 자존심을 다시 일으켜 세웠다. 이찬원은 기적이다. 관계자에 따르면 회장은 말끝을 맺지 못하고 눈물을 훔쳤다고 한다. 그는 이어서 덧붙였다. KBS가 다시 황금기를 맞을 수 있다는 희망. 그 불씨를 이찬원이 지폈다. 이 발언은 곧 사내 게시판을 통해 전 직원에게 공유되었고 KBS 내부 분위기는 우리가 다시 살아났다 는 뜨거운 열기로 가득 찼다. 한때 KBS는 MBN, SBS, TVN에 밀려 시청률 5% 이하의 혹독한 시기를 겪었다. 그러나 올해 이찬원이 예능 음악 교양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모든 그래프를 뒤집었다. 불후의 명곡 이찬원 출연 회차 평균 시청률 11.2%, 동시간대 1위. 편스토랑 스페셜 출연 회차 온라인 클립 조회수 300만 회 돌파. 슈퍼맨이 돌아왔다 게스트 회차 KBS 주간 화제성 1위. 방송 전문가들은 입을 모은다. 이찬원이 등장하는 순간 화면에 생기가 돌고 프로그램 전체의 톤이 따뜻해진다. 그건 단순한 인기 이상의 에너지다. 이찬원의 팬덤 찬스는 이번 성과를 두고 당연한 결과라며 열광했다.
공식 팬카페에는 24시간 만에 축하 게시물이 3만 건 이상 올라왔고 SNS에는 KBS 위 영웅, 이찬원 효과, 찬또가 공영방송을 살렸다 는 해시태그가 줄을 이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그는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국민의 위로자예요. 그가 있는 곳엔 웃음이 있고 음악이 있고 희망이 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그는 감정의 언어를 정확히 번역할 줄 아는 사람이다. 그래서 시청자들은 그를 볼 때 편안함과 위로를 동시에 느낀다. 또한 그는 이찬원의 인기는 팬덤의 힘만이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진심과 진정성 덕분이라며 이건 하나의 브랜드가 아닌 시대정신으로 봐야 한다 고 덧붙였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방송 성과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공영방송이 다시 국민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 그 중심에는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한 가수가 있었다. 이찬원은 시청률을 위한 쇼맨십보다 시청자와의 정서적 공감을 선택했다. 그가 웃을 때 사람들은 안심했고, 그가 노래할 때 사람들은 위로받았다. 이찬원이 있는 방송은 가족이 함께 웃는 방송이 된다. KBS 예능국 PD의 인터뷰 중에서 그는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없이도 자신만의 따뜻한 색으로 방송계를 물들이고 있다. KBS 회장의 눈물, 국민의 웃음, 그리고 팬들의 자부심, 그 모든 것이 말해주고 있다. 이찬원은 단지 가수가 아니라 시대의 따뜻한 기적이다. 그가 불러올 다음 이야기는 이미 정해져 있다. 찬또가 나오면 세상이 따뜻해진다.